메가 상자를 네 개나 까보겠습니다.
아, 진짜 네 개?
어.
그럴 수 있어?
자, 가보자. 오, 축하합니다. 챌린지 완료했고. 가자. 자, 먼저 한 개.
일단 한 개.
과연? 좀? 아, 이건 안 봐도 망했고요.
짠. 어?
어?
와!
갑자기? 어?
오?
갑자기?
와우.
일단 나왔고요.
일단 한 개.
두 개.
두 개.
아, 이건 안 봐도 망했어요. 자, 나머지 두 개는 상점에. 운빨이. 자, 세 번째. 쫑.
세 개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꽝.
아, 베프 이거 망한 것 같은데.
일단 네 개.
일단 서지로 망, 나온 걸로 만족.
이어.
일곱 개 이상? 아, 아, 어? 오, 이상해. 끝.
음?
일단 서, 서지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운빨이 안 좋네, 이거. 공격 한 개, 공격 한 개, 이천삼백육십, 맞나? 다시 한번 확인. 이렇게 맞고, 그 다음에 궁극기 썼을 때는 이천 데미지를, 두 번째 전개할 때 이천육백 똑같고, 궁극기 할 때도 똑같고, 삼 단계 할 때는 또 이천삼백 이네. 양쪽으로 갈라지네. 자, 마지막으로 야 하면 이천삼백인데 똑같이 쭉 쭉쭉쭉쭉. 자, 일단 어쨌든 이렇게 하고 오늘 메가 상자 까는 걸 마무리 하겠습니다. 뚜시 뚜시 야 뿌시 오케이 뚜시 뚜시. 이따가 다시 만나요. 뚜시 뚜시 뚜시. 그 전에 잠깐만. 참고로 이 드래곤과 나니 클래스를 보셨다면 이거 세준이고요. 이거 세연입니다. 그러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오, 위. 어, 그러면서 오늘의 컨텐츠 끝! 끝, 끝, 컷, 컷. 안녕. 안녕.